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그 자유민주주의 그 제도권에서 이 문제에 너무 이렇게 이제 관심을 갖게 됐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한탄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참 그 투쟁을 할 때는 관심도 없다가 이제 와서 이제 그런 많은 분들이 투쟁하시는 걸 제가 봤는데 그 자체가 아주 잘못됐지 않나 하는 것을 먼저 한탄스럽게 생각하면서 황교안 국무총리께도 제가 지탄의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이 상황에서는 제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참
자, 물 좀 먹고 축여가면서 해.
예,
어.
아, 지금 뜨겁습니다.
두 분 보시고
조금만 식혀가지고.
아, 뜨겁지 않아, 뜨겁지 않아. 안 뜨거워.
됐,
내가 먹어봤어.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 먹으면 <coughs> 이거 모바이트가 자꾸 나와가지고 힘이 드네요. <coughs>
안정을 좀 취하면서 말씀을 하세요.
네.
안정을 취하면서 말씀을 하세요.
아, 예.
조금씩 도와드릴게요.
예.
예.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제 숙명이 아닌가, 그런 측면에서 이제 <clears throat> 생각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는 제 숙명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선생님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보통 그 투쟁을 했던 것이 아니고 선관위 내부에서 직원으로서 많은 투쟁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리 장관님께서 잘 이해하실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clears throat> 제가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거는 이제 진짜 이대로 죽을 수 있다는 운명 <clears throat> 앞에 갈린 입장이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어떤 제 소신을 여기서 더 밝혀야 되지 않나. 그동안 제가 쓴 책을 보면은 전자개표의 비밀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미 저 1차례 <clears throat> 제 입장을 밝힌 부분이 있고, 전자투표 여기에 2002년도에 나온 제도인데, 그때 당시 <clears throat> 이해창 씨 같은 경우가 두 번 다 결국 나가 떨어졌죠. <clears throat> 그렇듯이 선관위에서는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동안 이렇게 장난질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여기에 안 넘어간 정치인들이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 다 모든 정치인들이 넘어가가지고 김무성이가 어부바 한번 하면서 떨어뜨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어부바는 거는 떨어뜨리고, 김월동이도 어부바 한번 하고 떨어지고, 강동이도 거기서 어부바 한번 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일이 계기가 있었던 부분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제가 하다 하다 보다 못해서 선관위 직원으로서 이걸 하다 하다 보다 못해서 책으로도 쓰고, 제가 몇 번이고 일어나서 이것을 어떻게 때려잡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기간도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clears throat> 무슨 얘기냐면 이 선관위 놈들이 거짓으로 일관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다 합류가 돼가지고 야 그거 아니야 그러면 아닌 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아쉬운 부분이고, 그럼 지금에도 사전투표 <clears throat> 그거는 첫 번째가 공직선거법을 아주 위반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면 아까 선거 절차를 제대로 된 절차를 통하려면 공직선거법에 따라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그 헌법을 보면은 선거운동은 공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정하게 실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이라도 인터넷 갖고 계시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헌법에서는 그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은 그걸 전혀 무시하고 있어요. 그걸 선거운동 기회 균등을 보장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선거운동의 기회 균등은 모든 시간과 선거법의 절차와 방법 이것을 법으로 정해서 법정 선거운동 방법에 의해서 실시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공직법에서 규정하는 것은 그걸 아예 싹 무시하고 지들 멋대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공직선거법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clears throat> 전자개표기 이제 전자 수개표인지를 논하는 그걸 했었어요. 제가 감정을 통해서 그 사실관계 증명을, 사실관계 확인 증명을 의뢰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 법원에서 저한테 통보 온 바에 의하면 이것은 전자개표기이지 기계장치가 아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통보가. 얘네들이 얘기하는 거는, 법원에서 얘기하는 것은 전자개표기이다 하는 것을 명확하게 그때 밝혔던 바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최초에 당신이 얘기할 때 전자개표기는 원래 법상 전자기기를 못 쓰게 돼 있으니까 그게 문제가 있다 그랬더니 그다음에 이것을 투표지 분류기라고 그 사람이 명칭을 바꿨잖아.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일 이제 큰 문제가 왜 이런 선거에 대한 문제가 근본적으로 선관위에서 이렇게 한다.
네. 네.
이렇게 당신 입장에서는 왜 그렇게 보는 거야?
아, 그건 선관위에서요.
음.
다 죽어요. 죽지 않습니까? 혁명을 한 건데.
밝혀지면 다 죽는다.
다 죽어요.
그 달아난 거는 어느 범위의 사람들입니까?
네?
그러니까 선관위 위원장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네.
밑에 이제 실무자도 있고
위원장이 너무나 여기 다 관련이 돼 있는데, 누굴 탓하고 누굴 저걸 하겠어요. 네, 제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는데 위부터 아래까지 다 관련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국무총리님 말씀. 그게 약간 쓴맛이 나네.
천천히 하세요, 지금.
그러니까 기회장치에서 저걸로 바꿨지 않습니까? 투표지 분리기로.
예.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은 김용희, 그때 당시에 김용희 그 사람이 거기에
김용원,
김용희,
김용희, 선관위 직원인가요?
예, 그 사람은 뭐 잘 나가다가 요즘 꼬꼬라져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 다 관련된 자들이잖아요. 그 사람이 적극 주도적으로 나서가지고 명칭 변경을 한 건데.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사람은 다 관련이 돼 있어요. 이미 나경원이 2016년도에, 2016년도인가 서울시장 선거 때, 그때 상태부터 이걸 이렇게 짚었었는데, 그때만 해도 어떤 사태가 있었냐면요. 최초로 제가 이걸 딱 짚어보니까, 맥을 짚어보니까, 강원도 도지사 선거하고 김진태 나올 때, 강원도지사 선거하고 거기에 춘천시장, 뭐 강릉시장 선거, 그때 데이터를 제가 다 이렇게 조정을 해보니까, 그때도 개수에, 아니, 같은 선거구에서 투표를 했는데, 대부분 우리는 같이 가지 않습니까? 시도지사 선거를 하면은, 그 강릉시장이나, <clears throat> 그 뭡니까? 거기
시군구.
시군구하고 같이 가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게 틀려요. 프로지수가.
그렇죠. 그런 게 많아요.
뭐냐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지금 그런 사태가 작년에 지방선거에서 나타났죠. 여기 남양주나 구리 같은 데도 엄청 차이가 납니다. 보통 차이가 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프를 이렇게 딱 제가 일부러 그래피 작업을 해가지고 각 구시군의 숫자를 다 이렇게 데이터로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가지고 그걸 다 쳐보면은 하나하나 칠 때마다 다 틀립니다. 저거라고 투표라고 하면 그렇게 차이가 날 수가 없습니다. 엄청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놈들이 어떻게 임의성이가 전에 어부바 이렇게 한번 하면 <clears throat> 초가듯이 이렇게 됐나 그런 생각이 딱 문득문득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는 할 수가 없는 건데, 그래서 야, 이거는 큰 문제다 직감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너무 아심이
음.
야, 심하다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다.